자, 오름테라퓨틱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캐스터TV의 청하입니다. 자, 이번 방송에서 최근에 시장에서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오름테라퓨틱, 현재 상황이라거나 앞으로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자, 영상 시청 전에 앞서서 하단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죠. 자, 11월에서 12월 사이에 나온 여러 가지 재료들이 이 주가 상승에 힘을 실어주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진짜 상당히 커졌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재 이 주가 상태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이 바로 내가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인가, 아니면 더 보유를 해야 되냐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을 제가 희망적인 요소라던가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될 요소라던가 실제 전략을 위한 준비 포인트로 나눠서 제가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일단은 우리 모멘텀에 대해서 잠깐 한번 좀 짚고 가자면은, 첫째로 자, 전임상 데이터 발표가 가장 큰 모멘텀이었죠. 이 급성골수병, 백혈병, 자, 이 모델에서 강력한 항종양 효과가 확인이 되었고, 회사의 핵심 플랫폼인 DAC 기술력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으면서 이 과거 임상 중단 이슈로 굉장히 크게 흔들렸던 그런 기술이 다시 무게감 그리고 신뢰감을 회복했다라는 평가가 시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단순한 종목별 뉴스가 아니고요. 이 기술 기반 바이오 기업이 다시 살아나는 흐름으로 연결될 수 있는 중요한 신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신고가를 또 잇따라 또 경신을 했고요. 상승 탄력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요. 최근 들어서 이제 기관이나 기관 투자자들의 보유 비중이 크게 흔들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거래량 한번 좀 보시자면, 자, 보이시는 것처럼 진짜 기관에서 엄청난 이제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연기금, 투신, 정말로 지금 일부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요. 이 대량 매도 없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잘 버텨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사실은 회사 내부에서 보는 미래 가치는 여전히 크다라는 신호로 시장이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또 이런 재료랑 분위기가 겹치면서 이 12월 들어서 주가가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죠. 자, 앞으로도 희망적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요. 지금 시점에서 제가 말할 수 있는 건 긍정적인 흐름이 여러 개 존재한다라는 것이고요. 또 ORM1153 전임상 성과는 분명 강력한 재료죠. 특히 혈액암, 이 글로벌 제약사들이 관심이 큰 영역입니다. 그래서 향후 우리가 기술 이전 협상 가능성이라는 기대감까지 좀 열려 있고요. 이 플랫폼 자체의 가치는 여전히 유효하다. 기존 임상 중단은 뭐 항체나 linker 조합 문제였다고 회사가 설명을 했었죠. 그렇게 설명이 됐었고, 이 플랫폼 전체가 흔들린 건 아니다. 그런 점이 점차 시장에 좀 전달이 되고 신뢰감이 아주 많이 회복이 되었다. 그리고 value 및 시총 상승 흐름이 빠르게 잡히고 있어요. 자, 전임상 단계 파이프라인 치고는 시장 반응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 좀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뭐 요약해서 말하면 재료 살아있죠. 자, 시장에 관심도 살아있고요. 또 회사가 가야 하는 이 방향성, 이게 굉장히 명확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점들만 보더라도요, 지금 당장 우리가 뭐 매도해야 될 자리는 저는 아니어 보이는 흐름이 저는 존재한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자, 바이오 기업의 특성상 이 좋은 재료와 이런 기대감, 이것들만으로 움직이는 구간은 뭐다? 변동성이 아직은 굉장히 큰 구간이다. 자, 예를 들어서 전임상은 어디까지나 전임상입니다. 자, 실제 사람이 들어가는 임상 일상에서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글로벌 빅파마와 협력이 기대된다고 해도 기술 이전 계약은 항상 불확실성이 존재하죠. 자, 회사 내부의 자금 운영 이슈나 향후 신약 개발 속도 지연 등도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고요. 뭐 12월 들어서 일부 기관 매도 흐름 살짝 포착이 되었는데 이 단기 세력 변화가 생길 가능성도 항상 염두에 둬야 되고요. 자, 이런 부분들은 시장이 갑자기 분위기를 반대로 돌릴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리스크다. 따라서 이 희망적인 관점과 함께 일정 부분에 우리는 뭐다? 이 긴장감도 반드시 가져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저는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저는 아직은 매도 타이밍 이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준비는 미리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직은 명확한 고점 신호가 나온 구간은 아니라고 판단되고요. 또 전임상 발표 후 시장 기대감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매도 관점으로 보기는 이르다, 애매하다. 그러나 주가가 앞으로 크게 오를 가능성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때 매도하기 위해서요, 이 준비는요 지금부터 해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문자로 오름테라퓨틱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즉 매도는 지금 아니다. 하지만 매도 전략은 지금부터 세팅해야 된다. 이게 가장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접근법이겠죠. 자, 준비한다는 것을 다음과 같은 것들을 의미를 하죠. 뭐 어떤 가격제 대응할지, 뭐 단계별 우리가 분할적으로 어떻게 실시간으로 전략을 짤지, 자, 그 다음에 리스크 이벤트가 발생한다. 어떻게 대응할지, 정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 그런 원칙들을 마련해야 되고요. 뭐 추가적으로 재료 발표 일정도 우리가 체크를 많이 해봐야 되고요. 임상 일정, 뭐 회사 발표 일정, 학회 일정 업데이트 확인해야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되어 있지 않으면 막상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어디서 어떻게 매도해야 되지 하면서 흔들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준비, 큰 시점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기 위한 준비 구간이고요.
매도는 그 이후에 명확한 시그널이 올 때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희망과 대비 두 가지를 모두 갖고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정리하자면 회사의 방향성이나 자, 기술력, 자, 전임상 성과 등은 확실히 희망적인 요소다. 주가는 앞으로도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고 보고요. 하지만 바이오 특성상 예측 불가 리스크는 언제든지 등장할 수 있다. 제가 지금 종목 안 좋다고 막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당연히 있을 법한 이야기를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 예상 안에서. 그러므로 지금 당장 우리가 매도 타이밍이라기보다는요, 올라갈 가능성을 활용하기 위한 준비 구간으로 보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리스크 대비 기준점 역시 마련해야 되고, 필요하면 제가 이 문자로 기준과 체크포인트 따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희망은 충분히 보인다. 하지만 준비 없는 희망은 위험하다. 그래서 지금은 준비할 시간이다. 이 메시지를 꼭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저한테 이 문자 주신 분들의 앞으로 일주일이 어떻게 변화했는가, 제가 그 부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11월 18일 날에 제가 노타 이 종목을 제가 정말 바닥권에서 정말 처음 영상을 제작했었고, 이 조회수 25회 안에서 정말 문자 주신 몇 분 안 되는 분들에게 제가 이 종목을 안내를 드렸어요. 요 날짜에 정말 낮았던 요 날짜에 안내를 드렸었고요. 자, 이 종목 어떻게 됐나요? 자, 정확히 9일 만에요. 무려 84%, 약 80%가 넘어가는 수익률권이 나왔고요. 해당 기간에 저한테 문자 주신 정말 몇 안 되시는 그 구독자님들만요, 요때 제가 직접 타점 문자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큐리오시스 제가 11월 19일 날에 정말 이때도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제가 처음에 이 종목 매수 관점 보셔도 좋다고 제가 안내를 드렸고, 저한테 문자 주신 몇 안 되는 분들, 자, 이분들 어떻게 되셨을까요? 정말 제가 요때 영상 찍으면서 문자 주신 분들 매매 타점 드렸고요. 자, 정확히 일주일 만에 얼마나 갔나요? 무려 65%, 약 60% 이상 수익 챙겨가는 제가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자, 저는요, 이 불확실성 그것을 기회로 바꾸는 사람은요, 위기를 대처하는 순간 이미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되게 혼란스럽고요, 예측 불가능한 이 시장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단 7일 만에 이 평균 70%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들이 택한 건 위험한 추측이 아니고요, 우리 불확실성에 대처하는 정확한 방법이었어요. 요즘 시장은 누구나 불안합니다. 정보는 넘치고 방향성은 흐릿하고 어제의 기준이 오늘은 무너져 버리죠. 자, 문제는 이 불확실성을 없앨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대처하는 방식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 환경 속에서 한 그룹은 평균 7일 만에 70%의 평균 수익을 경험을 했죠. 자, 이들은 시장을 예측하려 들지 않았어요. 이 대신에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스스로 통제 가능한 기준과 행동 원칙을 만들었고요. 자, 먼저 그들은 불확실성을 직시했어요. 시장 탓 대신에 내가 관리할 수 있는 것에 집중했죠. 자, 명확한 체크리스트, 짧은 피드백 루프, 감정 대신 데이터에 의한 그런 판단, 이 세 가지가 언제나 어디서나 적용 가능한 안전장치였습니다. 둘째는 하루 단 몇 분이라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개선을 쌓아갔습니다. 자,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더 단순하고 더 기준 중심적으로 움직였고, 바로 그 점이 결과를 안정시키고 성과를 끌어올린 그런 핵심이 됐죠. 자, 그렇게 평균 기간 단 7일입니다. 시장은 그대로였지만 그들의 대응 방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변화는 이 70%의 평균 수익이라는 이 눈에 보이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시장이 아닙니다. 이 불확실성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질문은 이렇게 바뀝니다. 이 불확실한 시장을 두려워할 것인가? 아니면 그 불확실성에 대처할 수 있는 우리가 뭐다? 이 7일을 시작할 것인가? 당신의 다음 일주일은 어떤 변화를 만들 준비가 되어 있나요? 지금 그 변화를 줄 종목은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시장 되게 불확실하다고들 하시죠. 그런데 바로 이런 순간에 남들이 보지 못한 이 틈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그 종목은요, 이 단순한 관심 종목이 아닙니다. 최근 시장 흐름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의미 있게 움직이고요, 새로운 트렌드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놓치면 뒤늦게 따라가기만 바쁜 흐름, 먼저 본 사람만이 우리가 뭘 잡죠? 기회를 잡습니다. 지금부터 이 종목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포인트를 주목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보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 겉보기와 달리 이 기회가 숨어있죠. 이 종목 단순한 유망주가 아닙니다. 최근 업계 동향과 데이터를 보면 성장성은 물론 핵심 경쟁력과 차별화된 기술력, 그리고 아직 주목받지 않은 이 잠재력까지 갖추고 있어요. 무엇보다 시장에서 충분히 주목받지 않은 지금이 이 진짜 기회입니다. 앞서가는 투자자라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종목, 어떤 포인트를 잡아야 하는지 눈으로 직접 보시면 한눈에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놓치면 뒤늦게 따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 지금 주목해야 합니다. 집중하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문자로 기회 발송해주세요. 그럼 제가 이 종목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